안녕하세요. 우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부자들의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부자가 되려면 상속을 받거나 공천에 의해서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부자들은 금융 성공을 이루는데 도움이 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자들의 중요한 습관 중 하나는 명확한 금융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연금, 부채 상환, 비즈니스 투자 등 행동 계획을 명확하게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자들의 또 다른 습관은 지출에 대한 엄격한 절제입니다. 필요 없는 호텔만의 생활을 유지하는 대신 적절한 금액을 절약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부자들도 자신과 교육에 투자하는 것의 중요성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항상 자신의 기술과 지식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찾아나가며 이를 통해 더 뛰어난 직업 기회와 높은 수입 가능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다른 중요한 습관은 네트워킹입니다. 새로운 기회를 열고 가치 있는 연결을 가질 수 있는 강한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부자들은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으며 어려움에 대해 견디는 힘이 있습니다. 그들은 방해를 자극으로 보지 않고 배움과 성장의 기회로 생각합니다. 이러한 습관을 가지고 실천하면 누구나 금융 성공을 이룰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개인 금융과 재산 쌓는 방법에 관한 더 많은 콘텐츠를 위해 좋아요와 구독을 꼭 해주세요.